Px를 보면은 x-2의 제곱으로 묶을 수가 있으니까 해보면 px는 x-2의 제곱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플러스 6x 마이너스 12 플러스 12 이 전체의 세제곱으로 묶이는데, 여기서 이 부분을 정리해보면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가 나오고, 여기서 x 마이너스 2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를 곱해보면 x세제곱 마이너스 8이 나오니까 px는 곧 x 마이너스 2 곱하기 x세제곱 마이너스 8 이 전체의 세제곱이고, 그래서 m 값은 3, n 값은 8이 돼서 9차항과 8차항을 구해야 되는데, x-2의 세제곱을 전개해보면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8이 나오고, x세제곱 마이너스 8의 세제곱을 전개해보면 x의 9제곱 마이너스 24x6제곱 플러스 192x 세제곱 마이너스 150 마이너스 512가 나오고, 이 둘을 곱했는데 고차항이 나오는 거는 고차항의 계수와 상수항을 곱하면 고차항이 나오고, 또 x세제곱항 곱하기 x6제곱항에 하면 또 고차항이 나오는데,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로 마이너스 8 곱하기 1 하고 마이너스 24 곱하기 1 해서 마이너스 32가 나오고, 8차항의 계수는 이 제곱항과 6제곱항의 계수를 곱해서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24 해서 144가 나오고, 이 둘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144 마이너스 32는 112.